아, 이거는 제 평상시에 소화가 안 돼서 항상 상비약으로 이제 해놨다가 이제 제가 그냥 먹곤 하죠. 진짜 안 아파 본 사람은 모를 거예요. 겪어봐야 알지. 아, 너무 힘들어요.
만성 소화불량 있으시군요.
속도 더부룩하고 뭐 그러더니 자꾸 이제 살이 자꾸 찌더라고요. 아, 속이 또 안 좋네.
그러니까 만성 소화불량 있으시니까 드셔도 소화가 안 되니까 조금만 드셔도 더 찌니까 그게 악순환이 반복되는 것 같아요.
예, 찐 모습. 네. 네.
굳은 결심을 한 모양인지 결국 남편이 준비해 놓은 아침 식사를 치우는데요. 갑자기 냉장고 앞에서 꿈쩍을 하지 않습니다.
아, 목표 56kg. 그런데 아까 거의 70kg이었단 말이죠.
한 15kg 정도 14kg 정도 빼셔야 되는 건데요.
아, 13, 4kg는 빼야 돼요.
목표 체중과 나란히 붙어있는 사진 한 장.
아, 이 사진요. 예전 모습으로 돌아가고 싶어가지고요. 이때가 한 48? 그냥 이쁘다는 소리만 들었어요. <laughs> 그때 이때로는 못 돌아가겠고, 제 지금 목표는 제 키에 비례해서 56kg. <laughs> 아, 나의 뱃살 언제 빠지려나.
과거로 돌아가겠다는 욕심은 버린 지 오래 적정 체중을 바랄 뿐이랍니다.
병원에서 자꾸 살을 빼라고 하고 하니까 나도 또 자꾸 아프고 하니까 이제 살을 빼고 싶어서. 네.
네, 주인공께서 살을 빼고자 하는 의지, 뭐 목표 확실히 뚜렷하고 보니까 또 나름 열심히 운동도 하시고 식단도 조절을 하시는 것 같은데 아, 이거 살이 전혀 빠지지 않네요 하면서 지금 하소연을 하시는 거잖아요.
네.
예.
이게 보통 소화가 안 되면 아무리 맛있는 음식이 앞에 있어도 먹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게 그것보다 소화제를 저렇게 박스로 구비해 놓을 정도면 저는 이 다이어트보다 소화불량이 더 심각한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부담이죠.
네, 보통 다이어트 하는 분들이 이런 소화불량을 자주 겪게 되거든요. 그 이유는 극단적인 단식은 결국 폭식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아,
폭식이 오면 먹는 음식들 대부분이 밀가루 음식이나 튀긴 음식인 경우가 많잖아요.
네.
이러한 음식들은 소화효소를 갉아먹는 음식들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즉, 점점 소화불량이 심해지고 살은 빠지지 않고 오히려 더 몸에 살이 찌게 되는 것이죠.
아, 그나저나 참 더 이상 문제가 없어야 할 텐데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고요. 또 어떤 증상으로 고생을 하고 계실지 계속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숙 씨에게 혈당 확인은 필수. 물론 혈압 측정도 빼놓지 않습니다.
비만에다가 지금 혈당도 높고 혈압도 160이 넘으면 바로 당장 고혈압 치료를 시작하셔야 되는 상태이십니다.
와, 그 정도예요?
네.
높은 혈당과 혈압으로 약을 먹은 지도 오래. 언제쯤 이 고통이 끝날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도 더 이상 문제만 없길 바랄 때도 있다고 합니다.
자, 여긴 또 어딥니까?
여기는 제 운동, 여기도 운동하는 데예요.
운동하는 곳이라더니 앉아서 뭔가를 조립만 하는데요. 색소폰입니다.
색소폰을 하면 뱃살이 좀 빠진다고 해가지고 제가 색소폰을 좀 배웠거든요.
아, 박구윤 씨의 뿐이고를 또 이렇게.
와.
공복 상태에서 연주가 가능할까 싶은데 살을 빼기 위해서라면 이보다 더한 일도 할 분위기. 그 어렵다는 색소폰까지 배운 그녀에게 과연 소득은 있었을까요?
이거 하면 살 빠진다 해서 했는데 사실 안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연습 이렇게 막 좀 많이 하긴 했는데도 잘 안 빠져서 저 그래서 지방 흡입 수술까지 했잖아요.
결국 최후의 방법으로 지방흡입 수술까지 선택했던 것.
사실 지방흡입술은 피하 지방만 제거하고 내장 지방은 제거하지 않기 때문에.
위험과 고통을 감수한 지방흡입 수술의 흉터는 아직도 남아있는데요.
자, 여기뿐만이 아니라 제가 여기 말고 팔에도 있고 뒤에도 있고 목에도 있고 다 있어요. <laughs> 근데 처음에는 효과가 있었는데, 예, 그것도 한 1, 2년 지나니까 다시 원상태가 되더라고요.
이후 그녀는 담낭까지 제거하는 수술을 받아야 했습니다.
보통 수술하시고 나서 일반적으로는 이제 복통이나 설사 증상이 먼저 생길 수 있는데요. 장기적으로 보게 되면 담낭 안에 존재하는 담즙이 분비되지 않기 때문에 이런 만성적인 소화불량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외출 시에 꼭 챙겨야 하는 것이 하나 더 생겼는데요. 바로 기저귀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소화불량이 자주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운전을 이렇게 하다 보면 좀 급할 때가 있어요. 근데 그럴 때 대비해서 제가 이거를 좀 준비를 하고 있어요.
물론 소화제를 챙기는 것도 빼놓지 않습니다.
이렇게 소화제와 기저귀까지 챙겨 어디를 가는 걸까요? 제작진도 동행에 나섰습니다.
예전에 살 때는 그 배달 음식을 참 많이 <laughs> 먹었거든요. 여기는 지금 사는 곳에는 이제 신랑이 내 건강 생각해가지고 일부러 외진 곳으로 이제 이사를 왔어요. 그래서 배달 음식 이런 게 안 돼요.
그렇다면 직접 장을 보러 가는 길일까요? 아니면 배달이 안 되니 식당을 찾아가는 걸까요?
사장님 주문한 거 그거 주시면 돼요.
결국 운전해서 달려온 곳은 식당.
만두 넣었어.
감사합니다.
야, 여기 해파란 접시 나를 영미야.
자주 있는 일인지 만두 서비스까지 알차게 받은 영숙 씨가 보리밥부터 에피타이저로 맛을 보고요. 드디어 칼국수 먹방이 시작됩니다.
아버님 그거 꽃배기야.
아, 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결국 하루 종일 굶다가 1인분도 아닌 칼국수 곱빼기로 세상을 얻은 듯한 시간을 만끽 중인 영숙 씨. 씹지도 않고 후루룩 후루룩 면을 넘기니 칼국수 곱빼기가 금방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후식은 언제나 소화제. 갑자기 많은 양을 급하게 먹으니 소화가 안 되는 건 당연한 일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원래 또 칼국수를 또 좋아하고 급하게 먹는 편이에요. 근데 그런데다가 또 폭식을 하다 보니까 소화가 좀, 예, 안 되고.
결국 그 먹고 싶었던 음식을 참지 못하고 결국 칼국수를 아주 맛있게 드셨는데, 네, 이런 경우를 웃프다고 하죠.
그것도 멀리 운전해가지고 가셔서. 아, 네. 그래도 다이어트 할 때 가장 고민이 되는 것이 그야말로 먹을 것인가, 아예 굶을 것인가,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방금 보셨듯이 우리가 폭식할 때는 미친 듯이 당기는 음식이 칼국수 같은 밀가루 음식입니다. 밀가루나 가공 음식들은 가뜩이나 나이 들면서 감소하는 소화 효소를 더 빨리 고갈시키기 때문에 한 번에 몰아서 먹으면 더 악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소화 효소가 부족하면 대사효소까지 끌어다 쓰기 때문에 결국에는 효소 불균형이 올 수밖에 없고 결국 살도 찌는 병도 오는 요요라는 악순환이 반복되는 것입니다.
네. 다이어트는 길게 보고 꾸준히 실천해야 할 것 같은데 잘 먹고 소화 잘 시키고 잘 비워내는 것, 이 세 가지를 꼭 좀 기억을 해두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오늘 또 이렇게 중요한 사실을 하나 배워가는 것 같고요. 몸속 효소 밸런스가 받쳐줘야 요요 없이 건강하고 지속 가능한 다이어트가 가능하다. 맞죠?
맞습니다.
또 화면을 보고 하나가 걸리는 게요. 복부 비만에 대해서 고민이 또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복부 비만이 심한 경우 대사 이상이 오면서 여러 가지 만성 질환이 생길 수 있습니다.
네.
고혈압, 당뇨병, 이상지질 혈증, 그리고 지방간이 발생하고 또 동맥경화가 생기면 그 뇌혈관, 심혈관 질환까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근골격계 질환도 일으키고요. 최근 연구에는 일부 암을 높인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네.